여러분, 그 문재인이 문재인이 김정은한테 유에스비 건넸던 거 기억나시죠? 그 도보다리에서, 판문점에서 도보다리 회담하면서 그 김정은한테 유에스비 넘겼잖아요. 그 유에스비에 무슨 내용이 담겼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당연히 궁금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구주와 변호사님이 유에스비 자료 공개 청구를 했는데, 원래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이 되면 이게 나중에 역사 삼십 년인가요? 이게 보관 연한이 이렇게 돼 있는데, 최장 삼십 년, 최장 삼십 년 동안 이게 이제 비밀 자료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게, 이게 정 자료 공개 청구가 되면 그러면 그 자료가를 공개할지 말지를 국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의 의결이 있으면 공개할 수 있거든요. 그게 없으면 삼십 년 동안 이게 최장 삼십 년 동안 열람이 안 되는 게 원칙인데, 문제는 일단은 이 구주와 변호사님이 청구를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게 최소한 지금 그건 알 수 있거든요. 이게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게 없어요. 문재인이 김정은한테 유에스비에 뭐를 건넸는지에 대해서 지금요, 대통령 지정 기록물에도 없고 뭐 일반 기록물에도 없고 아예 없어요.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은 김정은한테 뭘 넘겼는지에 대한 흔적을 싹 지운 상태라는 거예요. 헐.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지금 이 사태가? 그러니까 대통령의 한 모든 행동이나 기타 등등은 대통령 지정, 지정 기록물이나 일반 기록물로 다 돼 있어서, 그리고 이게 비밀, 되게 비밀이 많은 거라고 해도 삼십 년 후에는 공개되도록 다 기록을 남겨놔야 되는데, 이거는 아예 아무 흔적도 남겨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헐, 기가 막힌 현상이죠. 이랬더니 김의겸이, 김의겸이 나서서 어, 한반도 신경제 구상하고 발전소 내용이었다. 아니, 신경제 구상이고 발전소 내용이면 여러분 좋은 내용이고 숨길 이유가 없는 내용이잖아. 그러면 그, 그걸 남겨놨어야지. 신경제 구상하고 발전소 내용이 어쨌든 간에 신경제 구상하고 발전소 내용이 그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니네가 주둥이만 터는 게 아니라 지정 기록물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아무것도 안 남겨놨냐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진짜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에 남로당이 집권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없는 걸 어떻게 공개해요? 어, 공개할 수가 없는 거지. 지금 이게 검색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검색도. 검색을 하면 여러분 검색해서 안 나오는 거면 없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그 뭐 되게 이상하게 해놨나? 날짜로 검색을 해도 안 되고 뭐로도 안 되고 뭐 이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아무튼 요, 이, 요 사건은 지금 이렇게 미궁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